상군TV는 엑셀, 파워포인트, 스마트폰, 일반 상식을 주요 아이템으로 하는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상군TV입니다. 알아두면 쓸데있는 상식, 얇고 넓은 지식을 공부합니다. 자, 초전도체입니다. 초전도체. 매우 낮은 온도에서 전기저항이 0이 되는 초전도 현상을 나타내는 도체를 말하고요. 내부에서 자기장이 들어갈 수 없고 내부에 있던 자기장도 밖으로 밀어내는 성질이 있어서 자석 위에 떠오르는 자기부상 현상을 말합니다. 자, 이그노벨입니다. 이그노벨, 미국 하버드 대학교 유머과학 잡지사에서 기발한 연구나 업적에 대해 주는 상으로 노벨상을 풍자해서 만들었죠. 미국 하버드 대학의 유머과학 잡지는 Annals of Improbable Research가 과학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1991년에 제정한 상입니다. 노벨상을 풍자해 만든 상으로 가공인물인 이그나시우스 노벨이라는 이름을 땄습니다. 여기서 이그노벨은 고상한을 뜻하는 영어 단어 noble의 반대말로 품위 없는을 뜻하는 ignoble과 상통을 합니다. 자, 하버드 대학교의 샌더스 극장에서 시상을 하고요. 시상 부문은 평화, 사회학, 물리학, 문학, 생물학, 의학, 수학, 환경보호, 위생, 그리고 여러 학문 분야와 관계가 있는 연구 등을 포함해서 총 10개 분야입니다. 자, 한국에서는 1999년 FNC 코롱 권혁호가 향기나는 양복을 발명한 공로로 환경보호상을 받았습니다. 이그노벨입니다. 자, 다음은 인싸, 핵인싸, 아싸, 마싸, 반사, 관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싸, 인사이더의 준말이고요. 사전적 의미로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활동성이 강한 사람을 일컫습니다. 자, 핵인싸, 인싸보다 더 사람들과 잘 어울린다는 사람으로 핵을 접두어로 쓴 말이죠. 자, 아싸, 아웃사이더의 줄임말이고요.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고 겉도는 사람을 일컫습니다. 아싸. 마싸 같은 경우는 마이사이더의 줄임말로 다른 사람과 관계에 전혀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을 일컫죠. 반싸 같은 경우는 인싸도 아니고 아싸도 아닌 어중간한 사람, 필요에 의해서 사람들과 어울리지만 적당한 거리를 두고 생활하는 사람이죠. 보편적으로 반싸가 많겠죠. 관종, 관심종자의 줄임말입니다. 부정적인 말로 지나치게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사람을 일컫습니다. 지금까지 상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